여왕을 뽑아요, 또. 그러면서 이제 행렬을, 근데 여왕이 12명이에요, 12명.
아, 카니발 퀸 뭐 이런 건가요?
12명이. 그래서 차를 대고 완전 저희는 십자가의 길을 걷고 있는데, 거기서는 이제 행렬을 하고, 그러니까 십자가에 사람들이 많이 안 오고, 이제 그쪽으로 많이 가는 거죠.
아, 12사도처럼? 아, 아,
그래서 그걸 보면서 그 신부님이 조금 화가 나셨어요.
아,
아,
원래 그 시간을 늦게 하라고 했는데 이거를 그냥 해버리신 거예요.
아이고.
아,
거기 그 시의원님께서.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연도에 갔을 때는 이걸 조정을 하신 거예요.
음,
그래서 일단 십자가 길을 좀 일찍 당겨서 하고 그 다음에 카니발은 저녁에 하라고.
음,
근데 그래서 막 TV에서 보는 것처럼 막 그렇게 화려하게 하지는 않아요.
예.
근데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카니발이라는 게 그냥 사람들이 그냥 먹고 서로 나누고, 근데 저는 첫 번째 제가 경험했던 거, 그 마을을 다니면서 서로 함께 사는 거, 그게 카니발이 아닐까. 근데 지금 우리는 행사 위주로 예, 그렇게
그렇죠.
그렇죠.
가니까. 예.
맞아요.
저도 한번 가서 제 눈으로 확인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긴 한데, 또 우리가 사랑하는 성모님, 그 과달루페 성모님이 계시는 곳이잖아요.
아, 네.
예.
저도 언젠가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는데, 성모님이 그러시면 갈 수 있겠지만 제가 발버둥 치지 않아도, 선생님이 거기 현재 계신 곳하고 가깝나요? 성지가?
네, 저희 시우다테 멕시코 시티에서는 차를 타고 40분 정도 걸려요.
차로
예,
오,
40분?
예, 예.
오, 그러면 엄청
가깝네요.
차로 40분.
가깝네요.
네. 길이 안 막히면.
자주 가세요? <laughs>
<laughs> 차가 없다면, 막히지 않는다면.
안 막힌다면.
예.
자주 갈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뭐 행사 때만 갈 수 있는?
근데 저희들이 일이 있으니까 자주는 못 가고, 1월 1일 날, 그 다음에 여름에 같이 모였을 때, 가끔 뭐 심적으로 뭐 힘들거나 그럴 때 어머니한테 가서, 예, 전철이, 지금은 전철이 잘 나져 있어요.
아,
그래서 선생님이 거기 생활하시면서 우리가 보면은 희망과 절망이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아, 안 되겠다.
네.
아, 되겠다. 그 사시면서 어떤, 제가 아까 수녀님의 어떤 그 고백을 들었을 때, 아, 수녀님은 그냥 희망 안에서 살고 계시겠구나.
그러게요.
하나님에 대한, 그죠? 믿음과 그리고 아이들이 조금 조금씩 변하는 신앙이 아니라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그 꿈을 줄 수 있는 것들을 제가 느꼈어요. 짧은 영상만 봐도 그걸 느끼는데,
음.
음,
선생님 20년 살아가시면서 어떤 희망을, 그들이 생각하는 희망과 수녀님들이 생각하는 그 희망이 저는 매치됐을 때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 또 하나님 뜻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이 좀 말씀을 듣고 싶어요.
아, 제가 맨 처음에 갔을 때 절망했던 건 그거였어요. 그 사람들이, 아, 이거 할 수 있겠어? 아니면 내 다음에 만나자, 다음 주에 교리에서 보자 하면은 Primero Dios 이렇게 말을 해요.
뭐 하느님의 뭐 뜻대로 이렇게 해요. 그리고 안 와요.
음, <laughs> 올지 않을지 모르지만, 네.
그러니까는 그냥 말을 하는 거예요. 하느님이 원하시면, 첫 번째로 하느님이 원하시면 올게.
어,
이렇게, 이게 전 그게 너무 답답했어요.
음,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도 맨 처음에 그 이해가 안 돼서 그 너무 화가 났고, 맨 처음에 primero Dios잖아.
음,
하느님은 원해. <laughs> 제가 이렇게 말을 했던 거예요.
아,
하느님은 항상 원해. 근데 그게 제가 잘못했던 거예요.
어,
왜냐면 그들은 세대를 살아오면서 조상부터 시작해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거예요. 좋은 게 노예로 살았기 때문에 어느 순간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주인이 싫으면 그냥 죽일 수 있으니까는 정말 하느님이 나의 생명을 계속 연장시켜 주신다면, 하느님이 나를 보호해 주신다면 그런 뜻이었던 거예요.
아, 그런 뜻이었군요. 네. 오겠다, 이런 뜻이군요.
근데 그게 지금은 막 그냥 primero Dios 이렇게 하지만 그 당시 그런 뿌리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걸 이제 알게 되면서
음,
음,
이제 그런 말을 하지 않고 이제 설명을 하는 거죠. 이제 같이. 그리고 저는 기다리기보다는 이제 찾아가는 선교를 하기 시작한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좀 바뀐 것 같아요.
아, 그러셨구나.
네. 그래서 희망을 본다는 건 그 사람들은 하느님을 항상 붙들고 있다라는 거. 사실 제가 태종교는 아니에요. 저도 중2 때 저도 세례를 받았고 했기 때문에.
음, 어, 그러셨군요.
그래서 사실 맨 처음에 저는 그게 저의 트라우마였어요. 스님들은 너무 기도를 열심히 하시잖아요. 근데 나는 저기 신앙이 이거 뭐야. 나 어떡해. 나는 기도하는 것 같지 않고 나는 매일 이렇게 불명하겠지. 막 이랬거든요. 근데 나중에 그래, 노력해보자. 조금 더 하느님 앞에 붙들고 있으면 진짜 옷자락 하나라도 붙들고 있으면 뭘 주시겠지.
아, 네, 네, 네.
사실 이게 약한 믿음이지만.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그게 이제 습관화가 되다 보니까 하게 되고, 근데 그래서 그분들이 조금만 이렇게 방향만 틀어주면
음,
음,
그냥 금방 따라오는 거예요.
음,
그냥 네가 와라가 아니라 그냥 같이, 아까 신호다리 따서 그 음식 나눔하는 것처럼 그렇게 그 밑바탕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선교사들은 가야 하는 거예요.
음.
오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래서
쉬셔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불려다니시고 방송 나오시면.
<laughs> 하느님이 주신 것 같아요. 저희 열정은, 힘은,
아,
아, 그래요?
에너지는.
아,
예.
그래서 사실은 수신 건강, 제가 아침마다 일어나서 감사기도 하는 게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됐고, 사실은 제가 많이 내적 우울증이라는 그 번아웃이라는 걸 겪었기 때문에 지금도 아직 이렇게 올라오지는 못했어요.
음,
근데 지금 이걸 계속하는데, 근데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저번에 멕시코 선교와 페루 선교 하잖아요.
음,
그걸 하면서 초대를 해주셨잖아요. 그거 해달라고. 근데 맨 처음에 어떻게 나 지금 번아웃 돼서 힘도 없는데 지금 하느님 찾기도 힘든데 막 이러는데, 그걸 하면서 다시 저한테 다시 아, 그때 하느님이 날 이렇게 이끌어 주셨지, 또 나도 그렇게 했지, 또 사람들도 나와 함께 관계를 가졌었지, 이걸 다시 되짚게 되니까 이게 조금씩 이게 이제 출렁하면서 올라오는 것 같고요.
어, 어,
지금 많이 노력하고 있고, 근데 사실 또 욕심도 많아요. 그러니까는 그 사람, 저는 무슨 사업을 하는 것보다는 그 사람들과 통교하는 거, 관계를 갖는 거, 성경 말씀이나 창설자의 영성이나 그 일상 안에서. 이제 저는 이제 그래서 이번에 제가 너무 힘들었을 때 계속 묵상을 하면서 그걸 받은 것 같아요.
음,
무슨 사업이 아니라 그거. 그래서 조금 언어 연습, 언어 좀 공부 좀 더 하고 이제 내가 원하는 그 길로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조금 더 있고 싶어요.
음, 음, 네.
<laughs>
아, 그런데 당연히 저희가 그런 쉼이 필요한 게 사실 우리 수도자들의 삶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그 보조 배터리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희가 늘 주변에 준비되어 있어야 사람들이 에너지가 필요할 때 저희에게 에너지를 가져가잖아요. 그런데 충전하면서 남한테 계속 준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우리 충전할 시간을 가져야 더 채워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예.
우리가 늘 그것을 채워서 간직하는 것, 그것도 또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반드시 이렇게 충분히 충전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복동이 여러분들이 아니라 선생님의 어떤 다짐이나 그런 것들을 나눌 수 있으시면은 그걸 하나님 안에서 아니면은 우리 공동체 안에서 그리고 이웃들 안에서 어떤 느낌이나 그런 것들 좀 간단하게 좀 나눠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제가 멕시코 갔을 때 사순 처음에 제가 4월 정도에 갔었거든요. 근데 그때 갔는데 그때가 이제 사순이 좀 지나면서 부활이었거든요.
음,
근데 길거리에 보라색 꽃이 쫙 펴져 있는 거예요. 그게 좀 사순꽃이라고 하면서 화카란다예요.
오,
이름이 그래서 제가 외운 거를 그 이름 여기 어렵잖아요.
어,
근데 확 가란다.
<laughs> 가란다.
확.
그렇죠. <laughs>
그냥 뭐가 우물쭈물 하지 말고 그냥 확 가란다.
그렇지.
사실 그런 정신으로 살았거든요. 또 제 성격도 있겠죠.
어,
근데 힘들 때 사실 제가 선교를 오는 스님들한테 사실 언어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근데 언어가 문제가 되긴 되죠. 그러나 근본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럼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언어가 안 된다고 해서 사람들과 관계를 멀어지는 거, 또 자기 요즘에 청년들도 안 맞으면 그냥 싫어. 그리고 공황장애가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내가 싫고 좋음이 너무 뚜렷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장애가 오는 거고, 또 그런 게 있으니까 사람과의 관계도 힘들어지는 거고. 근데 그것을 같이 융합하는 거, 그거는 우리 안에서 그냥 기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음,
그리고 신앙생활이라는 거, 그게 참 중요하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저도 지금 잘 못하고 있는 건데, 괜찮아.
네.
하느님이 너 사랑해. 그거 제가 해왔는데 지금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계속 불만불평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다시 일어나는 거, 그게 희망이라고 보고 할 때는 내 스스로가 답을 찾을 수가 없어.
그렇죠.
답을 찾아야 돼요.
음,
조금씩 이 모습도 나고 이 모습도 나. 근데 그건 나를 이제 찾아가는 게 이제 내가 할 일이고, 그렇다고 하느님이 내가 이거 한다고 싫어하진 않으시니까. 그래서 이번에 사실은 사순과 성지주일과 이렇게 보내면서 이제 부활을 맞이하면서 아, 하느님이 나를 사랑하셨구나. 그걸 느꼈어요. 예.
맞아요.
근데 뭘 줘서가 아니라 그냥 그 자체, 네가 실수해도 뭐 해도 그냥 넌 널 사랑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주시고 사랑하시죠.
있는 그대로. 근데 제가 하느님은 내가 뭘 하기를 원하셔 했을 때 그냥 확 가란다예요.
아, 가란다.
박갈한다.
<laughs> 그냥 가라.
썸네일 확 가란다. <laughs>
<laughs> 그래서 어떨 때는 힘들고 하는데 또 내가 버팅기고 있긴 있지만 또 하나님께서 또 이끌어 주시니까. 그리고 아이들과 노는 거, 또 어른들과 만나서 얘기 나누는 게 그게 너무 행복해요, 사실은.
음,
그냥 수녀원 안에 그냥 이렇게 아, 나 공부해야 돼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사람들과 만나는 거, 또 거기서 또 행복을 찾는 것 같아요.
음,
그렇다고 제가 사교적이진 않아요. 그러려고 노력해요. 왜냐면 제가 진짜 입회했을 때 말할 줄 알아?
어,
그렇게 물어봤거든. 어떤 저희 동창수녀님이. 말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니까.
아, 암전에서
아,
예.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 잘 하시는데,
그러게요.
이게 180도 변한 거예요.
아,
그리고 또 수련기 때 저희가 무슨 봉헌의 날 행사를 하는데 저보고 북을 치라는 거예요. 제가 음악에 감각이 없거든요.
<laughs>
제가 이게 북채 부러뜨린 사람, 북 찢어먹은 사람, 그거 아실 거예요. 치다가 북채,
아, 전설이시군요.
우와,
예. 근데 그걸 외워야 되는 거야.
아,
쿡, 탁, 탁, 쿡,
그치.
네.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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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이게 외워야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저를 이게 힘을 주셨던 것 같아요. 하면 된다. 잘할 필요 없이 그냥 노력을 하는 거. 그게 선교사로서 첫 스타트였던 것 같아요. 예.
어,
저는 지금까지도 그걸 제가 회상을 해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어떨 때는 인정도 받고 싶죠. <laughs> 인간이기에.
그러게요. 맞아요.
예.
당연히 필요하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와서 봐라라고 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복자 방송에 와서 시청하시길 바라고요.
어,
스님이 너무 많은 아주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요즘 보면은 많은 분들이 선교 또 나가잖아요. 신부님도 선교 나가고 스님도 선교 나가고 선교 나가는데 잘 몰라요.
그렇죠. 네, 맞아요.
예, 감이 안 와요. 정말 내가 체험하지 않으면 아무리 얘기해 백문이 불여일견인 것처럼 진짜 한번 딱 보고 딱 경험해야지 딱 온몸으로 느끼는 거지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스님이 그 페루하고 멕시코 그 다음에 오늘 곳까지 몇 번에 또 나가실 거예요?
선생님이 말씀하신 어떤 그것들 들으시면은 우리가 직접 가서 볼 수는 없지만 간접적으로 좀 느낄 수 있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선교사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마음, 어떻게 내가 도와주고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는지를 대해서 아마 느낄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수녀님 이야기 해주신 걸 들으면서 딱 세 가지 단어가 떠오른 것 같아요. 초심, 열심, 뒷심. 네, 들어보셨죠?
아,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세 가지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네, <laughs> 처음에 가지고 있는 그
전 목심.
네.
마음으로 아마 초심을 가지고 가셨을 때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선교사의 삶이. 내가 생각했던 거랑 현실에 가서 부딪혔을 때 그 느낌은 충분히 달랐을 것 같은데 20년이라는 시간 동안 수녀님이 살아오시면서 그 열심이 있으셨기 때문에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버티셨고, 또 앞으로 가기 위한 뒷심을 위해서 지금 잠시간의 휴식을 가지시면서 그 앞으로의 삶을 또 준비하시는 그 모습이, 아, 이게 바로 우리 수도자들의 삶이고 주님께서 부르신 그 삶에 대한 우리의 응답이구나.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가 늘 놓치지 않고 주님께 지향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그분께 의탁해야 되는 이런 세 가지 마음을 실제로 살고 계시고 살아오신 이것을 직접 목도하는, 이렇게 너무 오늘 은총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와.
네.
너무 띄워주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laughs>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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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충분히 노력하셨고, 네, 충분히 좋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왜냐면 생동감 있게 사시고, 그걸 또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럼요. 네.
피좀 끝났어, 나는.
네. 맞아요.
예수님을 만난 것 같아.
저희가 부활 전에 먼저 만났어야 됐는데, 그래도 복되게 또 이 기간에 또 부활 이후에 또 이런 삶을 또 알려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예. 아니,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살면서 어떤 사람이 열심히 하고 되게 잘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부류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잘하는 모습은, 아, 저게 뭐야? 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 저 사람이 따라가고 싶고, 그런 사람이, 수녀님이 지금 따라가고 싶어요, 제가.
그렇죠. 네, 진실함이 느껴지는 거죠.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수녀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이렇게 수녀님을 막 띄워주는 것 같잖아요. 띄워주는 것 같지만, 저는 우리 내면에는 수녀님 안에서 움직이시는 하느님, 이렇게 영광을 올리고 싶고, 그래서 수녀님이 이제 올라가야죠.
네.
예.
주님은 짱?
영광스럽게 하는 거죠.
<laughs> 그럼요.
그렇죠. 주님 짱이에요. 예.
짱이죠. 네.
그 주님 보시고 가신 거니까, 목적지가 그리고 지향점이 거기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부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 그럼요.
<laughs>
<laughs> 맞아요.
네.
더군다나 외국에서 이렇게 선교로 계신다는 게 사실 저희도 그랬었거든요. 한국에 있을 때는 기댈 데가 많으니까 오로지 주님만 찾는 경우는 솔직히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저희 상국사님하고 저랑 필리핀에 살면서 <laughs> 너무 힘든 게 많으니까 자연히 기도가 나와요. 기댈 곳은 주님밖에 없구나.
맞아요.
그 삶을 살아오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도 그 얼마 동안 이렇게 수녀님하고 필리핀에서 있었던 그 생활을 기억해 보면서 수녀님 말씀하시는 게 이렇게 대입되면서 아, 이 삶을 사셨구나라는 그게 이렇게 너무 감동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아니요, 그러니까 외적으로 정말 존경해요.
오늘 이렇게 저희 2회 또 긴 시간 동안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요리도 알려주시고 수녀님 여태까지 살아오신 그 선교사의 삶, 그리고 우리가 따라야 하는 그 분에 대해서 이렇게 체험을 나눠주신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와 함께 해주신 수녀님과 또 이렇게 먹방을 찍으러 와주신 상국사님께 감사드리면서 우리 모두를 위해서 박수.
네, 박수!
네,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또 좋은 삶들을 나눌 수 있게끔 이끌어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우리 네, 복덩이 여러분들 우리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늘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은 저희의 이렇게 행복입니다. 우리가 또 나눌 수 있다라는 거.
행복입니다.
네, 그럼 네. <laughs> 오늘 우리 그러면 이 사랑을 나누면서 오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덩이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